네, 안녕하세요. 파파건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제 SBR인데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색깔이 화려하죠. 어제 이 사이트는 제가 그 이베이에서 구입을 한 아주 싸구려 3D 프린트로 출력한 사이트인데 오늘 이 사이트를 한번 붙여놓고 한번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레드 도트은 아마존 제품이에요. 22불인가 주고 샀는데 뭐 떨어뜨리지만 않는다면은 크게 뭐 지금까지 한 3, 4년 사용했는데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SBR인데 뭐 요즘에 pistol이 대세긴 한데 저도 이 SBR 하나는 지금 가지고 있는데 뭐 크게 pistol하고 뭐 요즘에 거의 같은 스펙으로 나오기 때문에 pistol이 대세라서 pistol도 하나 구입을 해보고 싶은데 뭐 아직까지는 SBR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SBR 구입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SBR 관련 구입 정보는 조지아 슈러스나 아니면은 기타 전문 사이트에 들어가셔 가지고 확인을 하시고 꼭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제품은 제 리뷰에서도 보여드렸던 올라이트 그 오딘이라는 라이트인데 뭐 야외지만 한번 엄청 밝죠. 밝은 낮인데도 아주 위력을 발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사이트는 재미로 붙여본 거니까 뭐 실제 상황에서는 이 사이트를 쓴다고 하면은 뭐 저한테 굉장히 안 좋은 굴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한 5불밖에 안 하니까 한번 색깔도 뭐 블랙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노란색도 있고 그 다음에 tan 색깔도 있으니까 그 요번에 코로나 사태에 집에서 계시고 좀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거 하나 한번 <laughs> 사보셔 가지고 자기 총에다 붙여보는 것도 재밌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요번에는 요 사이즈로 한번 실제 사격 그 타겟을 한번 맞춰보고 잘 맞는지 한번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일단은 이베이를 통해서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5불입니다. 요즘 3D 프린터 많이 좋아졌죠? 이베이에서 보다가 아주 새로 재미있는 물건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생긴 모양은 일단 제스처 그 파트라고 나와 있는데 손가락 모양을 하고 있죠. 이게 과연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요? 아주 손가락이 재밌습니다. 엄지손가락도 있고 가운데 밥규 손가락도 있고 O-ring 손가락도 있고 V 손가락도 있습니다. 준비물은 순간 접착제, 그리고 칼, 그리고 집게 정도 간단하게 되겠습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이게 지금 피카티니 레일에 붙는 그 attachment인데, 바로 그 여러분들이 사이트에 사용할 수 있도록 나온 물건입니다. 물건의 재질로 봐서는 3D 프린터로 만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국산이겠죠. 뭐 5불이긴 한데 뭐 기존에 있는 접는 그런 형태의 사이트보다 좀 재미도 주고, 또 이걸로 조준을 했을 때 잘 맞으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5불짜리니까 뭐 장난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그렇다고 뭐 실총을 사용한다고 해서 군용 스펙, 밀리터리 스펙에 있는 물건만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재밌는 물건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구입을 해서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적용해서 붙여가지고 나중에 실사격에서 진짜 효과가 있는지 한번 제 총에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주 install은 아주 간단해요. 이미 이 평면에 지금 표면 처리가 접착제가 잘 붙게끔 돼 있어서 그냥 가운데다가 정확하게 가운데만 맞춰 가지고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참 이거 만드는 데는 하나 완성됐고요. 생각보다 3D 프린터로 만들었지만 굉장히 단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가늠자, 뭐 저기 본다, 이걸 본다고 하면 아주 <laughs> 맞으면은 아마 좀 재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비껴가는 총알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타격감이 클 것 같습니다.
뭔 개소리야!
소리가 아주 우렁찹니다. 호호호호, 사이트 굉장히 잘 맞아요. 요걸 통해서 이 법규를 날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해요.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레드 도트도 잘 작동을 하네요. 뭐 했다고 이렇게 먼지가 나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good shot.